안녕하세요. 엘엠 장대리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십오 년형 즉시 출고 차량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가솔린 화이트 시그니처 trim의 풀옵션 차량입니다. 이십오 년형이기 때문에 정전식 센서가 포함된 핸들부터 보다 더 좋은 옵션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시트부터 실내 전체를 바닐라 색상으로 full trimming 했는데요. 깨끗해 보이면서 실내도 고급스럽게 컨버전 되어 있습니다. 이동 중에 시트가 불편하면 오래 앉아있기도 힘들고 거기다 장거리까지 간다면 몸이 정말 피로하겠죠? 그래서 이 열에 브이아이피 전동의자 시트를 탑재해서 장거리에도 편안한 이동을 도와드릴 수 있도록 했습니다. 거기다 네온컵 홀더부터 유에스비 충전 홀더와 도어 윈도우 스위치는 물론이고 아래쪽에 수납 함을 설치해서 부족했던 적재 공간도 해결했습니다. 다양한 편의 기능과 컨트롤 스위치로 앉은 자리에서 무엇이든 다 해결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렸는데요. 진정한 퍼스트 클래스 맞죠? 천정에는 갤럭시 스타라이트가 반짝이고 있습니다. 수작업으로 이루어지는 만큼 꼼꼼하고 정교하게 작업이 되었고요. 천정을 꽉 채우는 큼지막한 센터 무드 등이 실내를 더 환하게 비춰주고 있습니다. 로우 카니발에는 없고 하이 리무진에는 있는 바로 티비입니다. 순정은 이십일 점 오 인치지만 엘엠은 순정보다 큰 이십칠 인치 스마트 모니터를 탑재했습니다. 카니발은 패밀리카로 많이 타시기 때문에 특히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는데요. 각종 오티티 서비스와 유튜브부터 다양한 동영상을 시청할 수 있기 때문에 지루하지 않게 이동하실 수 있겠죠? 제가 삼 열로 이동해 볼 건데요. 보시면 저희는 시트와 시트 사이에 주먹 두 개가 통과할 정도로 굉장히 넓거든요. 제가 이동하겠습니다. 삼 열은 독립형 리무진 시트를 탑재했습니다. 레일 연장으로 삼 열도 좁지 않도록 legroom을 확보할 수 있게 했고요. 백팔십 도 풀 플랫 시트를 원하시면 침대형 리무진 시트로도 변경이 가능합니다. 일 열 공간입니다. 운전석도 특별한 시트로 제작되어 있는데요. 몸을 잡아주는 버킷형 리무진 시트로 시공되어서 장거리 장시간 운전에도 피로도를 많이 줄여줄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일, 이, 삼 열 시트들을 각 사용에 맞게 제작해서 좀 더 편안한 이동을 하실 수 있게 맞춤 컨버전으로 작업이 되었습니다. 엘엠에서 제일 잘 나가는 옵션들만 쏙쏙 모아서 작업된 차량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시그니처 trim의 풀옵션인 즉시 출고 차량으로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면 저희 엘엠으로 연락 주셔서 바로 가져가실 수 있고요. 일 대일 맞춤 오더로 나만의 카니발도 만드실 수 있으니까 저희 파주 엘엠 전시장으로 방문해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